이차함수. 수학의 꽃은 뭐다? 함수다. 함수의 꽃은 미적분이다. 함수는 항상 뭐다? 그래프, 그래프로 해석해야 된다. 방정식, 부등식을 함부로 해석, 함수로 해석하라는 말은 결국엔 뭐야? 그래프를 그려라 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다. 이런 식으로 이 차 방정식이 있으면 양변에 y equal을 붙여서 함수를 해석할 수 있다. 우변이 영인 방정식이 가장 쉽지. 왜냐하면 우변이 영인 방정식에다가 y equal을 붙이면 y equal 영이 되는데 y equal 영인 거 뭐야? x축이기 때문에 x축과 이 이 차 함수와의 관계, 교점이 어디서 발생하는지 그런 걸 보면 된다. 그러니까 우변이 영인 방정식이 가장 쉽다는 거지. 이 차 함수를 편하게 그리는 방법은 그냥 뭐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거지. 완전 제곱식을 만들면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의 제곱에다가 이, 사 나오고 마이너스 사 지만 삼, 이 나오니까 얘는 꼭지점의 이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삼인 그리고 아래로 볼록인 이런 식의 이런 식의 함수가 그려지겠지. 근데 왜 함수는 그래프일까? 함수는 결국 뭐야? 수의 변화야. 예를 들어서 뭐 이, 사, 육, 팔 이런 식으로 쭉 이런 수의 변화가 있다고 치면 나중에는 좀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큰 숫자가 되겠지. 이런 수의 변화를 우리가 한눈에 잘 볼 수 있게 만든 게 바로 함수인데, 이 수의 변화를 식으로 나타내는 게 바로 함수식이지. 이런 얘를 뭐 자연수 x는 단 x는 자연수 자연수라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의역을 정의역의 조건을 이렇게 만든다면 이거를 그래 좌표평면상에 나타낸 게 바로 함수라는 거지. 일일 때 이, 이일 때 사, 일 대 이, 일일 때 이, 일 대 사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게 바로 함수라는 거지. 근데 이게 이 정의역이 모든 실수가 되면 이게 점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하나 이게 자연수가 아니고 모든 실수 이렇게 된다면 이 점이 하나하나 모여서 하나의 뭐가 된다? 직선이 되고, 이게 바로 이 함수식의 그래프가 된다는 거고, 여기 뭐 함수는 결국 뭐 그래프인 거고, 그래프로 해석하고 그래프로 나타내는 게 맞다라는 거고 라는 거라는 것이. 오케이? 이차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차함수 그래프는 크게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있지. 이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은 뭐로 인해서 결정된다? A의 부호. A가 양수일 때는 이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이 나타나게 되고, A가 음수일 때는 위로 볼록이 나타나게 된다.
끝이고, 평행이동에 의해서 그 다음에 뭐야? 평행이동에 의해서 지저분해지지. 이런 식으로 y equal 이엑스 제곱이라는 원래의 이차함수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시킨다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일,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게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저분해진다고, 식이. 이건 결국 뭐야? 이런 이차함수가 이 이차함수 모든 점들이 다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이거는 뭐야? 꼭지점의 좌표에서 간단하게 꼭지점의 좌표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그릴 수 있다는 거지. 원래는 꼭지점의 좌표가 영, 영이었는데 꼭지점의 좌표가 하나, 둘, 이, 일, 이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개형은 변하지 않되 그냥 얘 뭐가 바뀐다? 위치만 바뀐다는 거지. 그래서 얘를 그냥 그릴 필요가 없고 그냥 꼭지점의 좌표 이, 일, 꼭지점이 이, 일이니까 여기가 이, 일이면 그냥 위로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런 식으로만 그려주면, 쉽게 그려주면 된다는 거지. 이차함수가 일반형으로 나왔을 때는 그냥 완전 제곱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가 했던 것처럼 만들어가지고 꼭지점의 좌표 파악하고 그려주면 된다 는 거고, 이차함수의 최대와 최소는 항상 y값이다. 오케이? 결국 최대값, 최소값이기 때문에 어떤 함수값이기 때문에 y값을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래프의 개형만 하면 알 수 있으면 된다는 거지. 최대 최소값 이건 뭐야? 위로 볼록이잖아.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고, 얘 꼭지점 x좌표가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니까 얘 최, 이 함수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사일 수밖에 없는 거고, 최소값은 없겠지. 왜냐하면 얘가 무한대로 이어져 있으니까 없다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이런 식의 그래프가 져 있으면 함수식이 나와 있으면 함수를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일, 삼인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가 나오고 최대값은 없지. 왜냐면 이렇게 쭉 무한대로 이어져 있으니까 최소값은 뭐로 된다? 삼으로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근데 여기서 이런 정의역이 정형 저기 정의역의 범위가 정해져 있으면 얘가 영부터 삼까지 되잖아. 그러면 영부터 삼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그래프만 해당되는 거니까, 해당하고 이것만 보라는 거니까 여기서의 최대값은 x가 삼일 때지. x가 삼일 때는 삼일 때의 값은 십오가 되고 최소값은 뭐가 된다? 똑같이 삼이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오케이, 여기까지.